어머! 어머! 이게 뭐야, 언니?
깨.
어머!
바다 깨.
어머!
깨가 있네, 안에.
깜짝 놀랐어. 이것도 먹는 거예요, 언니?
먹어도 되죠.
어머! 이러면 새끼 깨가 나왔어. 어머!
이거 잘, 요즘에는 조개 이런 거 잘 먹어야 되는 거 알죠? 이거 노로바이러스 걸리면 다 죽어요. 진짜. 생불 먹어갖고 노로바이러스 걸리고 막 그러던데. 이건 익혀 먹는 거니까. 음. 아, 잘 익었다. 예.
음.
이쪽, 이걸 이쪽으로 좀 당겨라.
네.
먹방 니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.
어, 죄송합니다.
냄비가 보여야죠. 자, 음. 맛있어요?
네, 너무 맛있어요.
나는 닭발 먹겠어요. 오, 근데 너 신기한데, 신기하게 닭발을 못 먹네.
네. 네. 유일하게 못 먹는 게 닭발.
음, 유일하게 못 먹는 게 닭발이야?
네. 닭발이랑 추어탕.
추어탕도 냄새 안 나는데도 못 먹어?
네. 잘 못 먹어요.
음.
약간 어렸을 때 엄마가 집에서 그걸 하셨는데 그 까끌까끌한 그 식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못 먹어요.
근데 요즘 바깥에 파는 거 싸나.
아, 그래요?
얼마나 곱게 가는데 미꾸라지를.
음, 약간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.
꼼장어를 먹어요.
꼼장 먹어요, 언니. 음,
야, 그 집 잠 잘 와요? 잘 자고 있어요?
저희 집이요?
어.
저거 잠을 원래 잘 못 자요, 언니.
음, 속 안 좋아요?
그렇진 않아요.
음, 어때요?
네?
얘기해줘요.
전체적으로 그냥 무난무난했어요.
잘 맞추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?
이제 그분은 과거보다는 미래형이신가 봐요.
음.
미래를 잘 짚어주셨어요. 제가 여름에 입원한대요. 아파서 입원을 한대요. 그러니까 앞서 조그만 성형수술이라도 미리 칼을 대라고 하더라고요.
어디가 아파서 입원하는데요?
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딱 두 가지를 좀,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. 갑상선과 그다음에 가슴에 혹,
유방암?
유방암이 아니라 혹이 생긴대요. 저가. 그래서 병원을 시간 나면 꼭 가라고. <laughs>
너 여자로 알아요?
앉자마자 알아맞추셨어요.
<laughs> 남자인 거?
네.
너 갑상선이 안 좋아?
아니, 전 그런 상황은 없어요. 처음 들었어요.
네 목소리가 쉬어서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
그래서 여쭤봤어요. 제가 목소리 수술해서 지금 약간 걸걸하고 약간 감기 들린 듯한 목소리가 난다.
응.
이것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냐고. 아니요.
그러면 보인대?
네.
병원 가봤어요, 그래서?
아직 안 가봤어요.
누구누구 갔어요? 혼자 안 갔어요.
저, 저 혼자 갔어요.
음, 도움이야. 그래서 잘 맞추나?
앞니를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나가면 안 된대요.
너무 좋대요, 집이?
너무 좋대요. 저는 솔직히 약간 좀 그런 건 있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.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뭐 살기에는 그냥 소스 인프라도 좋고 가게도 가깝고 하니까.
아니, 예, 그래서 누구랑 잘 맞대, 가게.
방송에서 얘기를 해도 되나?
그런 거 있을까요? 누구랑 안 맞다. 나는 어떻대요? 나랑 안 맞대요?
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?
어, 어떻게 해도 돼요?
그 사장이 별나고 또라이고 밖에서 욕을 많이 얻어먹는 사람인데
음, 음, 음,
언니랑 저랑은 잘 맞아요.
<coughs> 음.
나한테 엄청 뭐라 할 거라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이제 내가 견뎌야 될 몫이고, 네, 좀, 좀 잡을 거래요, 언니가.
내가 너한테 뭘 한다고요? 잘 못 보는 거 아니에요? 잘 못 보는 것 같은데요?
근데 중요한 건 그분이 얘기를 하면 어, 이분 약간 방송 보시는 분 아닌가 싶었던 게 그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들은 언니한테, 그러니까 아가씨들 다 언니를 만날 수가 없잖아요.
음.
맨날 맨날 다 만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언니한테 못해도 저는 언니한테 조그만 선물이라도 좀 하라, 하라고 하더라고요.
너무 못 보시는 것 같은 느낌인데? <laughs>
그래서 어, 이분 약간 방송 보시나? 그런 생각 들긴 했어요.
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고 밖에서 욕을 얻어먹고 다니는 사람인 줄 알아요?
그러니까 별나다고 밖에서 욕 많이 먹는데. <laughs> 안 넣었죠.
내 사주를 넣었어요? 근데?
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먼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. 저는 오로지 돈만 물어봤거든요. 이번 연도 신년 운세 보라는데 돈은 어떤가요?
어.
뭐, 뻔한 질문들 있잖아요. 뭐 건강, 돈, 가족도 안 물어봤어요. 저에 대해서만 물어보는데 그분이 알아서 이렇게 쑥쑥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집에서 이사는 가지 말래.
아니 근데 그게 믿음이 살짝 안 가네요.
어떤 게요?
너를 많이 뭐라 할 거다 거기서 뭔가.
음, 좀 언니가 좀 잡는데요.
내가 잡아본 적이 없는데 너를?
그러니까 한 번도 잡은 적 없는데.
어. 그거에서 살짝, 그러니까 이 방송만 보면
오늘 초장집에서 초장을 잘 안 먹어서.
내가 잡아 보이잖아요.
네.
방송만 보면 그렇거든. 근데 우리는, 나는 방송이랑 뒤에가 너무 틀려요.
그래서 아니 보고 왔는데 뭔가 어, 너무 잘 본다 이런 느낌이었어요. 뭐예요? 서울에서 누가 네 친구들이 와서 어, 야, 너 거기 가고 싶어 하면 가라 할 것 같아요?
한 번은.
한 번은?
네.
오. 그럼 잘 보는 보네?
네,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 방송에서 얘기하지 못할 뭐 가정사도 있잖아요.
어어.
음, 그런 것까지.
다 맞추더라.
네. 사주 넣기 전에, 생년월일 적기 전에 앉아서 관상을 먼저 보세요. 그리고 나서 말을 시작하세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생년월일 불러봐 같이 팔 때 그때 사주를 넣어요.
그래서 미래 보고 났는데 괜찮았었어요?
네? 네.
음. 얘도 점집 많이 가봤잖아.
많이 가봤죠.
그 중에 괜찮았던 거예요?
어, 음,
예. 점 얘기하면서 너무 많이 처먹은 거 아니니, 조개를? <laughs> 다 쌓아놨어, 저기 옆에다가.
랑언니랑 같이 또 가기도 했고, 부산에서 몇 번 봤는데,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음. 어머. 그 정도예요?
네. 또 한 분이 계시거든요. <laughs> 광안리에.
음.
그분한테 또 한번 가봐야죠.
그래서 돈 많이 번대요?
돈은 태어날 때부터 쥐고 태어났대요.
니가?
네. 많이 써서 그렇지. 돈은 끊임없이 들어온대요.
남자는 어때요? 니 팔자에?
어! 결혼 두 번 한대요. 어, 몰라.
예.
<laughs>
마흔한 살에 결혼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럼 어느 천년에 결혼 두 번 하노? 어?
노년에. <laughs> 노년에 또 확 바람이 부나 봐요.
아, 지금 말고
네.
틀리 닦아줘야 되는 거 아이가?
<laughs>
그래, 안 맞는 아가씨도 있대요, 가게?
아, 그런 건 없대요. 가게에서 분란이 일어나거나 그런 나쁜 말은 없고 언니 말만 딱 꼬집어서 얘기하더라.
음. 음. 누구 사장이 별난데 내가 어딜 봐서 별나다는 거예요?
음. 별나고 또라이 <laughs> 또라이 같은 소리를 많이 듣지만 언니랑 나랑은 잘 맞으니.
도라이래? 음, 음. 어머, 근데 권이 너무 사람을 못 본다. 나는 지극히 정상인 같은데 나 또라이 같지 않은데.
아니, 다른 사람이 언니를 그렇게 욕을 한대.
도라이라고?
음.
나 살 날리러 가야 되겠어요.
다른 사람이 언니를 그렇게 욕을 한다고.
그래요?
네.
그러면 살을 날리러 가야 되겠어요.
<laughs> 맞대 마.
<laughs> 음. 아니, 너는 되게 좋아하네, 이런 거를.
어떤 거 언니?
미신 이런 거를.
샤머니즘이라고 해주세요, 언니.
샤머니즘 언니가 봐줄게요. 샤머니즘.
네.
귀가 너무 얇아.
귀가요?
내 생각에는 조만간 니한테 돈 뜯어가는 사람이 생겨.
네?
조심해야 돼. 구월달쯤에 니한테 돈 필요하다고 니한테 접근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.
네. 남자예요, 여자예요, 젠더예요?
그까지는 안 보여.
어,
구름이 가려져 있어.
구월 달에요?
그때 인연을 끊더라도 그 사람 상종하면 안 돼.
어, 어, 완벽 차단.
음.
음,
너를 관심을 두게 하는 남자도 있어. 너도 지금 음, 긴가민가하는 남자가 있긴 해요. 근데 네,
제가요? <laughs> 없는데.
있을 거예요. 근데 그 사람이 있어요, 지금 이 주변에.
생기려나? 제 주변에요?
네.
어,
근데 벽을 너무 치네요.
제가요?
네.
그건 좋네요. 벽 치는 건 좋네요. 철벽을 치는 건 좋네요.
가서 공연해요. 내가 뭐 이런 거 볼 줄 알면 앉아 있겠어요.
알겠습니다.
그런 거 차려가지고. <laughs> 뭐, 맞잖아.
근데 약간 걸리네요.
뭐야.
돈 뜯어갈 이런 놈들. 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
네.
네.
근데 저런 것도 재미로 봐야지. 너무 의존도가 심하면 안 돼. 저것도 재미로 봐야 되는 거 알죠? 음.